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아, 사월 칠일 서울 부산 보궐선거가 있는 날이고요. 아, 많은 사람들이 오늘 뭐 이거 여덟 시 이후에 결과를 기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용산에 있는 용산 가족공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 공원은, 아, 이전에 미군, 미팔군의 골프장이었던 곳이었고요. 벌써 몇 년 전에 우리 한국 정부로 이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가족공원으로서 주변에 있는 많은 시민들에게 안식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아, 저기 미군인지 미국놈인지 아무튼 한 명이 또 뛰고 뛰어오고 있습니다. 에, 석양이 지고 있군요. 과연 오늘 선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아, 많이 궁금합니다. 민주당이 처음에 많이 열세로 시작한, 어, 선거였고 막판에 여러 가지, 예, 요인으로 인해서 다시 또, 어, 반격의 또 입장이 되었습니다만 결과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사실 저는 뭐 이번에 민주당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만, 음, 약간 지더라도 오히려 다음 대선에 아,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선거라는 게 그렇잖아요. 한번 이기면 또 한번 또 져줘야 되는 또 그 맛도 있고 하다 보니까 계속, 계속 이, 이기는 것이 능사도 아니고 음, 그런 면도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국민의 짐, 아, 이런 당을 응원하고 싶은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들은 사실은 뭐 민주당도 엉망이지만 민주당과 비교할 만큼 또, 또, 음, 정권을 나누어 가질 만큼 그런 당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에, 오늘은 저 아름다운, 어, 지는 해를 바라보면서 오늘을 마감하고 싶-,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정치적인 얘기는 조금 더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여러분.